실제로 보시면 더 깔끔하게 잘생겼습니다. 임대료도 잘 나오고 있고 주인 세대도 거주하기 딱 좋은 관리 상태입니다. 그리고 청주 테크노폴리스 현재 계속해서 이제 개발 중이고요. 앞으로 어, 건물을 인수할 계획으로 둘러보신다면요. 어, 임대료 상승도 지금 제일 먼저 지금 반응을 하고 있고요. 어, 임대료가 어, 뭐 부르는 게 값이 될 정도로 어, 오늘 건물 대지 팔십 평이에요. 건물 백오십 평, 투베이스 네 개, 투베이스 네 개 주인 세대로 구성된 임대 완결된 복층 구조의 다가구주택이 되겠습니다. 매도 가격은 십오억에 내놓으셨고요. 절충이 가능합니다. 지금 주인 세대를 월세로 책정을 해봤어요. 그래서 보증금이 일억 팔천오백에 월세는 육백오십만 원, 대출은 칠억 오천까지 승계가 가능합니다. 아, 그렇게 되면은 인수금이 어, 오억 육천오백에서 절충하는 매물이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오억대 이제 인수해서 월세 받으실 수도 있고요. 어, 거주하시게 돼도 오억대 입주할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임대료, 주인세대 임대료가 약간 빠지겠죠. 어, 그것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테크노폴리스에 왔습니다.